실제로 지금의 이제 서점이나 그런 곳에서는 문학, 비문학으로 결을 많이 나누진 않아요. 뭐 인문교양, 실용서 주제로 나누긴 하는데, 그래서 아직도 학문적으로는 우선 문학, 그리고 문학이 아닌 것들 이렇게 나누어서 진행하고요. 문학은 문학 교과서도 아예 있으니까 그 외에는 이제 비문학 지문 같은 거 많이 따로 막 이렇게 다양한 주제 글을 읽고 문제 풀고 이런 거 하죠. 그 사이에서 약간 수필이 조금 이제 애매한 포지션으로 뭐 역사 에세이, 뭐 과학 에세이, 원래 수필 자체가 자유주제다 보니까 이제 내면의 이제 이야기를 다룬 힐링 에세이 같은 경우는 문학적 요소가 크다면 뭐 역사 에세이, 과학 에세이, 법 에세이 이런 것들은 비문학적 요소가 더 크죠. 그래서 지금은 약간 이제 애매한 경계에 있는데 비문학이 너무 딱딱하다라고 해서 멀리하는 분도 있다 보니까 출판사도 마찬가지고 좀 쉽고 잘 읽히게끔 문학적 요소를 가미해서 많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경계를 가장 왔다 갔다 잘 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요 최 사장님이신데, 제가 이따 쉬는 시간 끝나고 그 금천구청에서 한 행사 소개해드릴게요. 그 소, 그 행사에 십이월에 한 행사에 이 최 사장님이랑 장강명 작가님 이렇게 막 오시거든요. 저 오늘 아까 메일로 포스터 받아가지고 그거 공유해드릴 텐데, 요 작가님이 굉장히 독특하신 게 우선 팟캐스트도 열심히 하시면서 이런 전형적인 지식정보 전달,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는 정보를 전달하는 요 책을 쓰셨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완전 소설, 문학도 쓰셨어요. 그러니까 두 개 다 가능하신 거죠. 두 개 다 가능하신 분인데 요 사이에 약간 소설적 요소를 넣은 이런 지식성, 그리고 자, 자신의 에세이 통해서 뭐 다양한 지식적인 내용이나 읽었던 책들을 소개하는 뭐 에세이 이런 것들 완전 영역을 왔다 갔다 다 해서 하시는 멋있는 분이십니다. 장강명 작가님도 원래 신문 기자 출신이셔가지고 이런 비문학 글, 정보 전달 사실 깔끔하게 전달하는 글을 쓰셨다가 지금 소설도 많이 쓰시고 중간 에세이도 쓰시고 다양한 글을 쓰고 있으시죠. 그 면에서 알아두시면 의미가 있고요. 우리가 비문학이라고 했을 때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어떤 것을 설명한다는 거예요. 지식이나 정보를 설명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비문학 책을 읽고 나서는 뭘 설명하는지 여기 키워드가 뭔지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문학 같은 경우는 잡히지 않아도 아, 나 뭔가 따뜻해. 그리고 뭔가 눈물 나고 어, 여운 있고 막 뭉클뭉클해 라고 하면 그 정도 감동으로도 어느 정도 충분하거든요. 근데 비문학에서 여러분이 비문학을 알차게 소비하는 거에서는 아, 이 메타버스란 책을 읽고 나서 어, 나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알았어. 어, 감 잡았어. 아, 미디어 읽고 쓰고 읽고 나서 아, 미디어 리터러시가 이거였구나. 어, 나 알았어. 미디어를 이렇게 대해야 되는구나. 어, 나 이제 좀 감이 잡혔어. 라는 식으로 어떤 키워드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느낌만 가지고 가면 비문학 책을 여러분이 제대로 읽었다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깊이 있게 보자면 결국 여기서 설명하는 게 객관적인 사실에 바탕을 둔 것인지 믿을 만한 정보인지 그리고 좀 더 이해하기 내가 이해를 잘 했는지 그래서 이해하기 좋게끔 풀어서 그 나와 있는지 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이 설명하는 글 의미로서 비문학을 마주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오늘 준비하신 비문학 책도 아, 이 책이 무엇을 설명합니다 라는 걸 가볍게 뭔가 뽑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그 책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최소한의 그 정도는 여러분이 뽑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장하는 것. 설명은 약간 좀 객관적으로 뭔가 전달한다면 주장은 약간 힘있게 어떤 입장을 표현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설명하는 척하면서 자신의 여러 가지 해석이나 의도를 슬그머니 이제 담아두기도 해요. 그래서 주장하는 바가 명확한지 나름의 이제 근거가 있는지, 그래서 결국 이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저자의 메시지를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문학에서는 일부러 소설가가 어 이거는 내가 쓴 게 아니라 나는 인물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더니 인물들이 그 이야기 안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냈어요. 이거는 내가 이 인물을 죽인 게 아니라 인물이 그냥 죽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막 추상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건 가능합니다. 문학적 영역에서는. 비문학에서는 저자가 어떤 걸 설명하고 나름 근거를 대고 그 바탕으로 설명 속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지에 대한 파악을 여러분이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제 책만 해도 우선 설명하는 키워드로는 미디어 리터러시지만 깊이 있게 또 제가 작가로서 주장하는 건 건강한 미디어 생활을 해야 된다. 미디어도 깊이 있게 읽고 써야 된다. 라는 주장이 담겨 있는 거죠. 누군가는 아이, 피곤하게 이제 미디어도 뭐 그렇게 봐. 미디어는 그냥 재미로 보는 거지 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저는 주장을 같이 섞어서 하는 겁니다. 그런 거에 대한 파악을 같이 하시는 게 비문학을 제대로 읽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선 여러분이 나름대로 어, 비문학을 읽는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뭐 문학을 훨씬 많이 읽으시더라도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뭔가를 얻죠. 설명서 읽는 것부터 포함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어떻게든지 정보를 습득을 꾸준히 하는데 지금은 정보 습득의 통로가 굉장히 다양해요. 대표적으로 뭐 검색 플러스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있잖아요. 포털 사이트 등. 그래서 일단 정보 습득을 하는 요소가 가장 크겠지만 그거 외에 여러분이 결국은 유튜브를 보지 않고 책을 보는 이유가 무엇인가? 네이버에서 대충 간단히 검색하지 않고 책을 통해서 그걸 얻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어, 정말 비문학을 읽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안 읽는 이유는 무엇인가? 또 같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기본 독서 습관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토론까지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비문학을 제대로 읽지도 못하고 막 읽기 힘들어하고 이러면 어떻게 여러분이 그걸 모임을 하겠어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이 솔직하게 여러분의 비문학을 읽는 이유, 아니면 나 안 읽는 이유를 채팅창에 한번 적어주세요. 좀 부끄러우시거나 민망하신 분은 저희 이제 개인 채팅도 괜찮습니다. 아예 그냥 수신자를 저만 해놓고 쓰셔도 돼요. 어떤 분은 비문학 안 읽는 걸 되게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전혀 그럴 필요는 없어요. 뭐 소설만, 소설만 읽는다고 어 되게 이제 막 편독한다고 부끄러워하시고 막 그러신 분도 있는데 상관없고, 또 비문학만 읽는다고 똑똑하고 막 그런 것도 아니고 편하게 여러분의 내면에 이 독서에 대한 이유, 안 읽는 이유, 이걸 한번 적어주세요. 그러면 참고하겠습니다.
아, 네. 어. 아, 우선 뭐 비문학이 더 재밌다는 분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laughs> 어, 문학보다 비문학이 더 재밌는데 이상한 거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어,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식 욕구라고 뭔가 알았을 때 더 뿌듯하고 그 아는 걸 써먹었을 때 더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뭐 옛 이야기도 들려주고 아이들한테도 이제 뭐 세계명작 이솝우화 들려주는 건 이야기가 재밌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기본 베이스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룡 좋아하고 막 관찰 도감 좋아하고 이런 친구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어, 네. 어, 비문학 자체가 더 재밌다. 어, 그것도 가능해요. <laughs> 아, 네. 그리고 어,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우선 어, 비문학은 되게 시의적으로 현실적으로 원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키워드 뽑아서 이제 해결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지금도 어, 많은 분들이 어떤 것, 어떤 문제에 닥쳤을 때 그것에 대해서 좀 체계적인 해결 방법을 찾으려고 막 도서관에 가서 책 이만큼 빌려가지고 탑 쌓아놔서 그거 막 계속 읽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상황을 극복하는데 이제 활용을 하시죠. 저만 해도 뭔가를 시작할 때 항상 책을 먼저 찾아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 첫 면접 봤을 때, 지금도 기억나는데 면접 봤을 때 면접에 대한 준비도 안 돼서 그냥 되게 우연히 간 거라서 어, 면접에 대한 책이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봤는데 그게 애니어그램을 바탕으로 해서 뭐 어떤 면접관이 어떻게 질문하면 뭐 어떻게 대답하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아, 면접은 이런 이런 요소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면접이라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데 책의 도움을 얻었고, 그 외에도 지금 제가 뭔가 일하면서 아이티에 대한 관심이 제가 많지 않았는데 계속 아이티 팀이랑 계속 연계되면서 못 알아듣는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왜 이렇게 아이티 디지털 용어들을 아, 못 알아먹는 게 많지? 그래서 조금 아이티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아야겠다라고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티 책을 읽고 이제 공부하면서 좀 이제 회사 생활 적응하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문제 해결이라는 키워드 잘 뽑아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한 분야를 알아보고 이해하기 위해서 어, 이제 같은 맥락이죠. <laughs> 어, 베스트셀러나 유명한 것들 딱 이런 분들이 최근에 많이 읽으시는 게 딱 트렌드 코리아.
평소에 이제 <laughs> 평소에 내가 비문학을 멀리하고 있더라도 이렇게 연말되거나 이러면 약간 싱숭생숭하고 맨날 이제 올해를 정리하고 내년에 궁금하니까 트렌드 코리아 이런 거 정기적으로 이제 많이 봐서 지금도 계속 베스트셀러죠. 그러면 평소에 트렌드에 관심이 없더라도 뭐 연말이나 연초에는 뭔가 한번 그런 인사이트 좀 얻고자, 아이템 좀 얻고자 많이 이렇게 보기도 하시죠. <laughs> 아, 네. 그리고 어, 비문학이나 이런 지식정보 전달 같은 것들 약간 부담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소설이나 이야기는 아, 상상도 하고 편하게 내 마음의 위안 통해서 이렇게 읽고 한다면, 아, 뭔가 알아야 되고 뭔가 정리해야 되고 뭔가 습득하는 것 자체에 부담을 느끼는 분도 있죠. 그래서 저희 어머님도 막 시도 쓰시고 최근에 이렇게 공동 시집도 내시고 막 이러는데 비문학은 절대 안 읽으세요. <laughs> 인터넷 검색은 그때그때 하셔도 으, 머리 아파 머리 아파라면서 안 읽으시는데 그래도 나름의 이제 독서 습관을 꾸준히 갖고 가시는 거죠. 그리고 필요한 거는 유튜브로 본다. 오, 네. 또 하나의 좀 패턴이고, 아, 정보가 여기저기 많이 있지만 또 책이 주는 좀 더 자세하고 뭐 인간적인 방식, 오, 책이 좀 더 이제 어, 기획적이고 체계적으로 구성된 지식이라고는 하거든요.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여러분이 지금 아주 가벼운 게 어떤 요소가 궁금해요. 그러면 그건 내 유튜브에 치면 한 오 분짜리 정보를 빨리 알 수 있어요. 근데 그 오 분짜리 단편적인 정보라면 책은 그것의 앞뒤로 목차까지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깊이 있는 체계적인 지식을 다룹니다. 그래서 딱 이런 거예요. 어? 연말이니까 이제 연봉 협상을 해야 돼요. 연봉 협상 막 준비를 해야 돼요. 다음에 곧 있으면 이제 사람들 막 성과 평가하고 난리야. 그러면은 아, 나 연봉 협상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유튜브에 연봉 협상 하는 법 쳐요. 그러면 어, 꿀팁들이 막 나와요. 꿀팁. 가벼운 바로바로 알려주는. 뭐 눈을 부릅뜨시고요. 어, 눈을 약간 고개 숙이면 자신감 없어 보이니까 고개를 드시고 상대방의 눈 살짝 아래 여기 눈 밑에 보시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팁들. 그런 것들 이제 팁 이상으로 여러분이 협상에 대한 책을 보시면 연봉 협상 플러스로 협상이 주는 의미, 협상에서 얻고자 하는 거, 협상은 결국 그 상황보다 그 상대의 욕구를 읽어라, 뭐 이런 좀 근본적인 내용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의 깊이가 확실히 다르긴 다릅니다. 저도 뭐 책을 쓰기도 하고 유튜브 찍기도 하고 뭐 하지만 다루는 이 밀도와 깊이가 좀 다르긴 해요. 그러면서 방식이 좀 다르다. 어, 네, 역사책도 미시적 관점, 좀 자세한 내용들 같은 것들 볼 수 있고, 어, 네. 관심 키워드. 오, 네. 지금 민경이 되게 재밌는 얘기 해주셨는데, 요즘 이제 비문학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 키워드예요. 이게 뭐냐면 검색이 잘 돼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책을 찾거나 이랬을 때도 그냥 이렇게 문화적으로 소비한다기보다 어떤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분이 많다 보니까 그 문제를 콕 짚어주는, 여러분 유튜브에 검색하거나 네이버에 검색하면 딱 나올 것 같은 그런 영상처럼 책도 어떤 키워드를 분명히 해서 어떠한 고민을 해결해주는 그런 해시태그 느낌의 그런 키워드가 딱 뽑히는 그런 책들이 요즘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내 말투가 왜 그러지? 어, 나는 왜 이렇게 생각이 많지? 나는 왜 이렇게 지금 우울하지? 뭐 이런 요소들, 분명한 요소들, 상황에 맞는 그런 요소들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와요. 어, 네, 키워드 얘기 잘 해주죠. 그래서 제가 계속 해시태그 같은 핵심 키워드 뽑기를 하는 이유거든요. 여러분이 좀 더 여러분 상황에 맞게 잘 접목할 수 있는 게 이 키워드 뽑기. 그리고 비문학이 딱딱하고 좀 읽혀지지 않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볼 수 있죠. <laughs> 아, 총균쇠를 읽고 죽다 살아났다. 어, 제가 이따가 쉬는 시간에 총균쇠 읽는 방법 이런 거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러니까는 어, 문학처럼 이게 글자 한 글자 한 글자로 보면은 정말 총균쇠 죽어나갑니다. 온갖 사례가 막 세, 낯선 사례부터 해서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요 메인 중심 문장 같은 거 어떤 말 하고 싶은지 뽑고 나서 나머지는 살짝 이렇게 아 이거는 이런 이런 예시구나 라고 하고 건너뛰고 이렇게 쭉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저희도 쉬는 시간 이후에 살짝 또 추가 준비를 해볼게요. 그리고 정보 습득 플러스 스토리가 있는 것도 해서 결국 어떤 습득의 이슈, 우리가 문학을 읽고 나서는 결국은 어, 가상의 인물이고 가상의 상황이라서 여러분이 바로 써먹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면에서는 비문학이 좀 더 지금 바로 현실에서 좀 더 의미 있는 정보 습득이 가능하죠. <laughs> 어, 강의도 들어 쉽지 않았다. 책 자체가 이제 다루고 있는 주제가 거시적이고 쉽진 않은데, 그래서 읽어나가는 과정에서 특히 여러 벽돌책 같은 거 읽을 때는 나름의 또 그 지치지 않고 읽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건 이따 이제 쉬는 시간 거쳐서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지금 이제 생각해 하면서 아, 내가 최근에 비문학 뭐 읽었지? 왜 내가 비문학을 좋아하지? 왜 안 좋아하지? 이런 검토를 스스로 계속 하잖아요. 그런 생각을 자주 하실수록 여러분의 책을 고르고 나름의 나만의 방법을 찾고, 그리고 나만의 이제 모임부터 해서 다양한 글쓰기부터 해서 다양한 독후 활동을 계속, 그러니까 평생 독자로서 독서 습관을 만들어가는데 이런 자아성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문학 읽다가 굉장히 재밌게 읽다가 어느 순간에 허무할 때가 있어요. 야 뭐야 이거 다 이거 실존하지도 있는 사람 아닌 인물들인데 내가 이거 왜 읽고 있어 혼자 궁시렁거리다가 갑자기 막 허무해지고 무의미해지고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다시 이제 비문학을 읽어요. 그러면서 와 이렇게 이렇게 써먹어야지. 오 이렇게 똑똑해졌다. 오 이렇게 한마디 뱉어야지. 막 이렇게 알아갔다가 너무 지쳐요. 막 퍽퍽해요. 그럴 때 다시 문학을 읽고, 그 순간순간 저의 느낌이나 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많이 느끼고 거기에 맞는 선택을 딱딱딱 해줘야지 이런 매너리즘에도 빠지지 않고 꾸준히 다양한 책을 즐기면서 내 독서 영역도 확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책태기라는 말을 하거든요. 책태기. 권태기에다 책을 합친 건데 <laughs> 여러분도 늦게 어, 경험도 있으실 테고 앞으로도 언젠가 책태기 이런 게 올 거예요. 그럴 때마다 지금처럼 내가 왜 읽기 싫은지, 왜 읽기 힘든지, 왜 재밌는지, 뭘 읽고 싶은지에 대한 계속 자성찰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런 면에서 좋은 방법은 결국 여러분의 목적과 의도, 지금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이 읽는 방향, 독서 코칭의 의미에서는 뭐 남이 해주는 거 포함하지만 자기가 스스로 설계 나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방향을 다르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제 이렇게 정보 습득하는 거, 공부하는 거, 또 교양 쌓는 거, 이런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제가 이제 지식욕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좀 어렸을 때부터 제가 미디어 교육할 때 많이 말씀드리고 하는데, 제가 퀴즈를 좋아해가지고 뭐 맞추고 막 퍼즐 풀고 가로 세로도 이런 것도 막 혼자 배틀 가로 세로 이런 게임을 죽어라고 하고 그랬어요. 이게 뭔가 아는 거 이런 거 좀 뭔가 이제 조금의 호기심 또 덧붙이고 이래가지고 이런 게 있어서 저는 요거 자체로 그때그때 항상 궁금, 항상 궁금한 게 있고 그거를 책을 통해서 얻으면서 또 재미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내가 비문학을 좋아하지 않아 라고 생각했다가 근데 알고 싶은 거가 있었을 때 그 분야에 대한 책을 막 세 권, 네 권, 다섯 권씩 읽어가면서 그 분야를 마스터하면 또 희열이 느껴지기도 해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 저 책 진짜 싫어요 라고 해도 뭐 공룡에 꽂힌다거나 뭐 아이돌에 꽂힌다거나 이걸 또 활용한 게 뭐 비티에스가 알려주는 심리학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심리학적인 요소를 그냥 말하면은 아이 뭐 따분해 내가 저 알아서 뭐해라고 하는데, 방탄소년단의 노래 속에서 나오는 가사, 뭐 뮤직비디오의 그 의미를 바탕으로 이런 걸 가지고 와서 좀 유연하게 풀어주는, 그러면 약간 재미도 있으면서 교양도 쌓는 요런 책들도 많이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